이 고기가, 아니 고기가, 고기가 질겨. 싸구려, 싸구려. 싸구려라는 말은 뺄까?
아, 이래서 마늘을 엄마한테 구이용으로 해달라고 그랬는데 엄마가 쌈장용으로 해줬어, 마늘을. 아, 이뻐. 아우, 안에 고무가 있네. 아, 진짜 날씨 너무 좋다. 아, 아까 마트 갔는데 막 이것도 사고 싶고 저것도 사고 싶고 막 이랬는데, 와, 엄마랑 서로 안 돼, 고등어만 사가자, 고등어만 사가자 이랬다니까. 아, 그거.
추어탕, 추어탕에다가 떡에다가 참기름 발라서 먹었더니 너무 맛있는 거야.
응.
아,
엄마 그 좀 굵게 해줘. 나 구워 먹을 거야, 그거.
신작에 얘기야 다 잘랐구만.
그래. 좋다.
예.
응?
네가 뭐 꽃순이냐?
아, 참.
<laughs> 아니 뭐 양쪽에다 꽃가루를 뿌려놨어. 진짜 여러 가지 하다.
아니,
그 주머니에는 왜 집어넣었어?
아니, 보이라고.
그것도 보여?
어. <laughs> 보여.
야,
이게 엄마 다들 유튜브 하는 애들은 다 이렇게 이쁘게 플레이팅을 해서 해.
응. 아이고 웃긴다. 야, 이쁜 게 아니라. 뭐냐? 음, 그래도 좀 없는 것보다 낫긴 하네. <laughs> 꽃 색깔이 이쁘긴 하다.
그게
그 이거 더 뿌리지. 여기다 왜 뭉탱이를 놨어?
안 뿌려져.
오십삼, 오십이 돼야 정상인데 일 킬로그램는 봐주지 뭐.
뭐래, 씨.
음. 추어탕에다
난 술도 안 먹어. 나는 고기가 내 입으로 큰 고기가 들어오는 거가 싫어. 반가워. 오늘 우리 집에 들어온 병아리 다섯, 여섯 마리. 에이씨. 고등어 알. 나 먼저 먹을게. 아, 나 진짜 아침을 굶었더니 별이 보인다. 이 대낮에 별이 보인다. 아우, 맛있어.
여기다가 살아 쓰려고. 이제 다 끝났지 너?
아, 김치가 커. 아, 찍을까 말까 하다가 몇 개 먹고 찍는다. 아, 이거는 오버 같아가지고. 아, 이거 트러플 향이 아주 중독 있구만.
엄마도 요 접시에다 좀 줘봐. 자기 여기 접시에.
아, 그만 먹어야 되겠다. 아, 배불러. 아휴, 잘 먹었다.
맛있네.
이거 불, 브루스타 나도 그냥 저녁에 여기서 먹게.
나도 또.
응. 왔어? 야. 생선 구워 먹는 거야. 이거 그대로 왔어.
야.
응. 어, 빨리도 먹네. 가시. 야. 어휴, 잘 씹어 먹네.
목에 걸릴까봐.
음. 와. 전 냄새 쩔어, 씨. 전 냄새 쩔어, 이 냄새, 씨. 새 거로 갈아입어야지. 점심을 좀 느끼하게 먹어서 저녁은 닭뼈 뜯다가 잡니다. 이제 엄마 친구분들 오셔가지고 막걸리 한 잔 드신다고 내가 이렇게 준비하고. 치즈도 갖다 드리고 육포도 갖다 드리고.
와, 동네 아줌마가 또 오신대. 에라이.
그 아까, 아까 전에 삶은 바지락 넣는 거야, 바지락?
응. 야, 이거야 총 백 퍼센트 바지락인데 그 맛이지.
먹는 장면을 찍을 수가 없어. 이거 이불에서 먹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잘 먹겠습니다.